2025년 노사합동 무사고 안전결의 행사가 3월 24일 서울 인천지역본부 사옥 신축 현장에서 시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임직원의 안전의식을 고취하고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노사의 공동의지를 공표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박상영 사장과 조득교 노조수석 부위원장을 비롯한 임직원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박상영 사장과 조득교 수석 부위원장이 함께 결의문에 서명하며 노사가 한마음으로 무재해 사업장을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행사는 AI 모바일 비전 시연, 결의문 서명, 안전다짐 발언, 안전나무 키우기 퍼포먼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박상영 사장은 안전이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라며 임직원들이 평상시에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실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앞으로도 노사가 합동해 안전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